안녕하세요, 최태웅입니다. 한국에서는 돈나무 언니로 불리는 캐시우드 그리고 아크 ETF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띠며 비교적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의 비중을 두는 ETF입니다. 연 수익률 10%라는 수치만 보여줘도 ETF 시장에서는 고수익률 범위에 들어가는데, 아크 ETF는 2020년 주식시장의 특수성을 감안해도 약 170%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추종자들이 생겨나고 여러 밈들이 생겨났었습니다. 그런 캐시우드가 최근에는 우주산업 관련 ETF를 출시했는데, 우주산업 ETF에서 관계가 없어 보이는 종목을 매수하거나 같은 운용사의 종목을 비중 있게 편입해서 수익률을 올리는 것 아니냐는 논란도 발생되고 있습니다. 이런저런 이슈가 많은 캐시우드이지만 어쨌든 돈이 몰리는 ETF이기에 캐시우드 ETF에는 투자하지 않더라도 캐시우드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, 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해당 도메인이고 이렇게 각 ETF별 보유 비중도 확인할 수 있으며 하루하루 어떤 종목을 얼마나 사고 얼마나 파는지도 확인 가능합니다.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 해당 종목의 주가와 아크 ETF의 보유 비중 변화도 확인 가능합니다. 최근 테슬라의 하락에서 테슬라를 꽤 주워 담고 있는 돈나무 언니고, 글로벌 핀테크 기업으로 유명한 스퀘어의 경우도 비중을 확 늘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비교적 스케일이 크게 돈이 몰리는 캐시우드 ETF이기 때문에 ETF에는 투자하지 않더라도 어떤 종목을 사고 팔고 어떤 종목의 비중이 높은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이상이고요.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